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토요일이네요. 벌써 현재 시간이 10시 35분인데요. 저는 뭐 대형 세단 쪽으로만 가솔린 차량만 하다가 오늘 또 우리 또 구독자님들이 또 선호하는 산타페 디젤 SUV를 가져왔습니다. 요즘 기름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지고 아주 큰일입니다. 근데 또 우크라이나의 또 그쪽에 또 전쟁도 일어나고 또 기름값이 더 오르지 않을까 걱정인데요. 그래도 이제 경유, 디젤이나 LPG 차량이 좀 그나마 요즘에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상태를 보니까 연식 대비 키로수, 그 다음에 성능, 야, 정말 끝내줍니다. 지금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는 세 가지 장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5분 주행. 지금 5분 주행하면서 뭐 데크부도 세게도 쳐보고 천천히도 주행해보고 했는데 잡소리 하나 안 나네요. 엔진 소리도 좋고 키로수가 워낙 짧아가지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또 오일, 무조건 의무적으로 오일은 교환해서 보낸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지정공업사에서 리뷰 마친 다음에 하체에 리프트에 떠가지고 미세 누유라든가 아니면 소모품 교환할 거 있으면 교환하고, 그 다음에 또 사가시는 분들한테 또 소통을 하면서 이 차량에 대한 또 디테일하게 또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졌습니다. 또 이 차량은 또 제가 직접 매입을 했기 때문에 5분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러면은 또 스펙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산타페 MLX 2륜이에요. 2륜. 2륜의 고급형이고, 그 다음에 2007년 6월에 2008년 형식, 키로수가 정말 짧아요. 13만 8,162km 주행한 차량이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은색 투톤의 사고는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어요. 자, 그럼 외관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야, 앞에도 보면은 그릴이 2007년식이지만 13년 된 차량이지만 정말 해진 것도 없이 사용감이 별로 없고 끝내줍니다. 그릴도 깨끗하고 현대마크, 뭐 해진대도 없고, 근데 안개등이 약간 위에가 백화현상이 좀 있어요. 위에가. 그거는 뭐 3만원짜리가 있고 5만원짜리, 이건 3만원이면 개당 3만원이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개등은 깨끗합니다. 백화현상 없고, 반바 뭐 단차나 깨지거나 기스난 것도 없고 양호하고요. 본네트는 여기 하나가 약간 돌 튀긴 게 있나 봐요. 여기 하나 위에는 현재로서는 깨끗합니다. 광택도 잘 내 있고 지금 반사가 돼 가지고 반질반질합니다. 양호하고 휀다도 문콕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좋네요. 타이어는 80% 이상 남아있고 휠도 깨끗하고, 백미러는 이따만 해도 램프가 없죠. 여기 조금 쓸림 현상인데 이건 뭐 양호합니다. 아, 그리고 저쪽 백미러가 안 접혀요. 그거는 제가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앞문 문콕 없이 깨끗하고 뒷문도 문콕이 하나도 없네요. 이 차량은 제가 지금 가져와서 지금 광택만 내가지고 세차 광택만 내서 상품화 된 차량이고요. 그 다음 뒤 휀다도 문콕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100%네. 돈 벌었네요. 야, 새거네, 새거. 휠도 뭐 이 정도면 여기 조금 기스가 있고요. 뒤에가 보면, 아, 시그널을 바꿨나? 정말 깨끗해요. 뭐 바꾼 것 같아. 전 차주가. 이렇게 깨끗할 리가 있나? 백화현상도 없고, 아, 정말 뭐 깨진 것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반바도 센서 3개 돼 있고, 이제 마후라가 2개네요. 2개 돼 있고, 뭐 깨지거나 단차 없네요. 양호하고, 이게 뭐 후미등? 이것도 뭐 양호해요. 깨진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썬팅도 일어나지 않고 아주 깨끗해요. 트렁크도 보시면은, 와, 진짜 사용감이 하나도 없네요. 정말 깨끗해요. 정말 정말 깨끗하네요. 사용감이 없어. 여기 7인승이기 때문에 여기 시트가 여기 있어요. 있고, 이거 시트를 올려서 아이들도 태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차박도 할 수 있고, 적재함 대용으로 뭐 사용도 안 한 것 같아요. 뭐 짐도 실은 게 표가 안 나요. 깨끗하고, 야. 그리고 뒤에 휀다도 문콕이 조금 여기 있네. 여기 하나, 거기 여기가 조금씩 있어요. 그래도 그렇게 표가 안 나요. 타이어 새 거고 휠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문도 문콕 없고, 앞문은 여기가 여기 문콕 하나 있네요. 여기 문콕 하나 딱 있어요. 조그만 이 정도 이게 고장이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 휀다는 여기가 조금 약간 돌이 맞았는지 문콕은 아닌데 돌이 맞은 것 같아요. 조금 들어갔어요. 그리고 타이어는 80% 이상 남았고, 휠, 야, 이 휠이 최고 깨끗하네. 와, 이 차는 뭐 라이트 백화상 말고로는 뭐 문콕도 없고 타이어 새 거고 외관도 깨끗하고 적재함도 깨끗해. 정말 끝내주는 차량 같습니다. 자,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면은 뭐 깨끗해요. 우드 돼 있죠?
윈도우 스위치 4개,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주유구는 여기 있습니다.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전동 시트도 되어 있어요. MLX라. 시트는 여기가 조금 사용감은 있어요. 이건 뭐 감안하셔야 되고, 복원도 가능합니다. 팔걸이 깨끗하고, 오, 조수석은 그냥 뭐랄까 새거는 거짓말이고 정말 깨끗합니다. 양호하고, 안에 들어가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시끄러운데 키는 두 개예요. 두 개. 리모컨 키 두 개고, 그리고 여기 핸들 리모컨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가 13만 8,167km 주행한 차량이고, ABS 엔진 소리 끝내주네. 듀얼 에어백에 다시방도 보세요. 깨끗해요. 에어백 우드 돼 있죠. 열선 시트, 시가잭, 배터리, 뭐 담배도 안 핀 것 같습니다. 비흡연 차량이고, 프로트 에어컨에 CD, 이 차량은 또 썬루프도 있네요. 썬루프. 썬루프도 작동이 잘 됩니다. 레일도 이상 없고, ECM 룸미러에 앞뒤로 블랙박스 돼 있고, 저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야, 뒤에도 보니까 깨끗합니다. 우드 돼 있죠. 윈도우 스위치. 시트는 정말, 와, 이 시트도 정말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컵홀더, 천정도 뭐 때 하나 없네. 때 하나 없어. 그리고 여기 열선, 뒤에 열선도 있어요. 시가잭 여기 있고, 매트는 기본 매트. 또 엔진 소리 한번 직접적으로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도 보시면은 와, 정말 정상적인 소리네요. 디젤차 이 정도면은 정말 조용한 겁니다. 뭐 오일 갈면 더 좋아지겠죠. 말이 필요 없고요. 지금 딱 두 가지가 흠이 있는데, 라이트, 그 다음에 시트 조금 복원을 해야 되는 거, 해진 거, 그거 외에는, 그 다음에 이제 백미러, 뭐 그거는 저 백미러는 제가 해놓을 거고. 야, 진짜 차량 좋습니다. 이 차량 매입을 잘했네 제가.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 이런 차는 얼마? 400, 저번에 18만 킬로인가? 뛴 걸 480에 한번 둘이서 가져갔어요. 저번 주에. 이 차량은 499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래봤자 뭐 저도 사실 남는 건 없습니다. <laughs> 뭐 다 거짓말을 생각하시겠지만 정말입니다. 정말. 이게 좋은 차는 저도 이제 구색을 좀, 우리 또 구독자님들이 디젤차를 선호하기 때문에 구색을 맞추려고 또 가져와 봤는데, 아, 요즘에 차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정말 중고차가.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 가격이 착하다 생각하시면은 계약금 30만 원 넣어놓으시고, 탁송 받으셔도 되고 직접 오셔도 되고, 그리고 2등은 의미 없습니다. 1등 하셔서 정말 디젤차 좋은 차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이 하나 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는다는 거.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타고 계신 차 전화주세요. 2, 30만 원 제가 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타고 계신 차 또 노후된 차, 또 조폐할 차, 요즘에 또 조폐가 또 시작이 됐어요. 전화 주시면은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제가 또 대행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중고차연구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좀 해주셔가지고 좀 10,000명 될 때까지 많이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비가 내린대요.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 오랜만에 또 봄비가 시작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운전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